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골드 디렉터 이효숙입니다. 먼저 제 강의에 앞서 저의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직업이 전에는 한 18년 정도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을 보육하는 교사였습니다. 그리고 거의 영아반을 전담하는 교사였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리셋을 만나기 전에 고관절이 왔었어요. 저한테는 엄청난 고질병이었거든요. 근데 이 고관절이 어느 정도였냐면 단순한 그냥 관절 정도가 아니라 통증 정도가 아니라 제가 어린이집 아이들을 보육하다 보니까 어린 아이들을 안고 업고 일어났다 앉았다 반복을 저희가 무수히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낮은 보폭으로 아이들하고 눈높이에 맞춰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고관절이 약점인 거였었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아이들을 보육하고 퇴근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 우리 아이들은 남의 아이들을 키우느라고 우리 아이들은 방목할 수밖에 없는 지경까지 이르렀어요. 한번 들어가서 쉬게 되면 침대에서 제가 완전 시체놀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움직일 수도 없고 옆으로 돌아 누우려면 가족의 도움을 받아야 될 정도로 틀어서 눕는 것조차도 제 힘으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또 화장실이라도 한번 가게 될 경우에는 어땠냐면 남편의 도움, 안아서 변기에 앉혀줘야지만이 제가 소변을 볼 수 있는 그런 지경까지 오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이런 일상을 늘 반복했거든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면 또 멀쩡한 거예요. 고급병이라고 하더라고요. 쉬어야지만이 날 수 있는 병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무수히 많은 질병들이 <laughs> 저에게 찾아왔는데 그중에서 생리전 증후군이라는 병명을 갖고 있었습니다. 100명 중에 1명꼴로 온다는 그런 생리전 증후군인데 그냥 생리통 정도? 그냥 조금 우울감 정도? 예민한 정도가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저에게 찾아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가 되면 노이로제가 걸릴 정도로 굉장히 힘들어했었고 오바이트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두통이 오고 그러면서 신물이 나올 때까지 토를 하고 또 그 다음에는 또 아래로도 계속 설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계속 힘을 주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온몸에 근육통이 생기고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다 보니까 탈진이 생기고 몸이 기운이 떨어지니까 저희 남편은 그때마다 스탠바이를 하고 있다가 병원에 또 데리고 가는 그런 상황까지 왔었거든요. 그래서 온몸에 제가 빈틈없이 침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250개 정도를 꼽고 한 10시간 정도 휴식을 취하고 집에 다시 돌아오면 다시 회복하는 그런 상황. 이렇게 매일매일 한 달에 한 번씩 저의 일상이 이랬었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병원에서 했던 말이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 당신은 몸이 체온이 남들보다 1도가 낮다라고. 그래서 질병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최적화된 그런 몸이래요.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냐. 건강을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데 일단 체온을 올리고 면역력을 높여줬을 때 건강을 회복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근데 대장증후군이 있었어요. 조금만 신경 쓰면 바로 설사부터 나오는 그런 대장증후군까지 갖고 있었기 때문에 면역력은 당연히 개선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저의 질병들이 찾아왔었고, 다음은 저의 딸의 모습이거든요. 저희 딸은 비염과 아토피, 또 화농성 여드름 피부였었어요. 사춘기 시절에 해보는 치료는 다 해봤던 것 같아요. 병원에 가서 프락셀도 해보고 병원에서 또 한약도 먹어봤지만 아무런 개선이 되지 않았었어요. 그때 저희 응? 잠시만요. 화면이 안 바뀌네. 그때 저희 딸이 마스크를 쓰고 다녔었어요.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서 본인의 그 스트레스 받는 얼굴을 가리고 다녔었거든요. 그때 저희 딸이 얼굴이 어느 정도였냐면 지금은 피부가 저렇게 저 정도는 굉장히 깨끗한 거예요. 제가 깨끗한 상태에서 고름을 닦아놓은 상태에서 제가 찍었던 사진이거든요. 얼굴에서 그냥 흰색 고름도 아니고 초록색 고름이 줄줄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20살 그때 나이에 그래서 마스크로 얼굴을 가릴 수밖에 없었던 상태인데 저희 언니의 소개로 유사나 리셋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랑 저희 딸은 마스크에서 이렇게 자유로울 수 있었고, 저도 이렇게 배꼽티를 입고 다이어트에 성공을 해서 딸과 함께 자유롭게 여행을 다닐 수 있는 건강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완벽하게 저의 모습을 변화시킨 리셋에 대해서 제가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다르네요. <laughs> 어떡하지? 다이어트의 어원은 그리스어로 유래하는데요. 곧 건강을 지킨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다이어트, 몸무게, 체지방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좀 더 포괄적인 의미로 건강 관리를 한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체중 조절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죠. 누구나 경험을 다 해봤을 텐데 미용적인 목적으로 다이어트를 해봤을 것이고 나이 드신 분들은 건강상의 목적으로 또 다이어트를 한 번쯤은 해봤을 텐데요. 원인보다 방법만을 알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패의 요인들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각종 다이어트들이 이렇게 많대요. 다양한 다이어트들이 있는데 이 방법들 중에는 우리가 2600가지의 다양한 다이어트들이 있는데 전문가들조차도 다이어트 방법에만 치중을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실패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원인을 해결해야 다이어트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에 따른 맞춤 관리가 진짜 필요한데요. 그래서 치료를 해야지만이 맞춤 관리에 따른 치료를 해야지만이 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다이어트 방법에 대한 방법 키워드 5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가 독소 해결입니다. 독소는 우리는 항상 독소로부터 늘 공격을 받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내부 독소는 우리가 숨쉬는 이때에도 활성산소를 내뿜고 있고 이 시간에도 이 장소에도 우리는 내독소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외독소는 우리가 생필품에서 또 쓰는 화장품에서 샴푸에서 나오는 유해 물질이고 또 과일이나 채소에서 나오는 잔류 농약들, 그리고 우리가 인스턴트 식품 먹잖아요. 그 안에 들어있는 식품 첨가물 또 미세먼지가 독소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독소가 쌓였을 때 어떻게 되냐? 소화에 문제가 생기고 대변에 이상이 생깁니다. 또 그리고 피로가 쌓이고 염증이 증가하면서 체중이 자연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독소를 3단계 해독법으로 우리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독소가 조직에서 순환계로 이동하면서 비타민, 미네랄을 필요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이동하면서 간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중화되는 과정에서 양질의 코큐텐을 섭취하고 항산화제 비타민 A와 C와 E를 섭취하게 되고 간의 해독을 돕게 되는 실리마린 성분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배설 단계인데요. 우리가 대변이나 소변으로 또 배출을 시켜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배설을 시켜야 되는데 독소가 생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바로 그것들이 독소가 쌓이면서 우리는 또 살이 찌게 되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식이섬유와 물과 또 유산균 이런 것들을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영양과 다이어트입니다. 네, 몸이 우리 저기 환자혁명을 만든 조향경 박사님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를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몸이 비타민, 미네랄을 필요로 할 때, 즉 영양소 보충을 필요로 할 때 우리 몸은 뇌에 신호를 보낸다. 신호는 한 가지밖에 없다. 바로 배고픔이다. 네, 배가 고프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고열량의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것들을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것들이 살이 찌고 빨리 배고픔을 느끼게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면으로 옆에 필수 영양소가 가득 찬 몸은 또 어때요? 불필요하게 배고프지 않기 때문에 살이 찌지 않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비타민과 미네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 이 대량 영양소라고 하고요. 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량 영양소를 태워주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있는데 이거를 미량 영양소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량 영양소를 태워줄 수 있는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바로 살이 찌게 되는 이유죠. 그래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등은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잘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이 단백질이에요. 대량 영양소 중에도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있는데 단백질은 어때요? 에너지 소모가 30%나 돼요. 그래서 소화, 흡수, 대사에 가장 많이 쓰이게 되는 것이 단백질이고 또 탄수화물은 6%밖에 쓰이지 않고 지방도 5%밖에 쓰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은 지방은 지방으로 축적되게 되잖아요. 근데 단백질은 어떻게 되냐면 근육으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칼로리와 다이어트입니다. 여러분 굶으면 살이 빠질 것 같잖아요. 어때요?
그런데 절대 살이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굶어서 칼로리를 절단하게 되면 바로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돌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사가 저하가 되고 지방 축적이 되면서 근육 손실이 오고 오히려 살이 찌게 되는 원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미용의 목적으로 우리가 굶었을 때 어떻게 되냐? 피부가 건조화가 되고 탄력이 감소하고 모발이 손상되고 심지어는 탈모까지 오는 증상까지 경험해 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이 굶는 다이어트에 비밀이 있어요. 굶는 다이어트는 우리가 망할 수밖에 없는 다이어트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렙틴 호르몬이 급격히 저하시키면서 폭식으로 이어지고 에너지 저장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이것이 지방으로 축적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칼로리 조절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튀김류는 약 1000칼로리 정도 되잖아요. 그리고 한 끼 식사는 약 700칼로리 정도. 그리고 누트리밀, 이것이 칼로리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한 끼가 235칼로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칼로리를 조절할 뿐만 아니라 이 뉴트리밀에는 단백질과 식이섬유와 15가지의 비타민, 미네랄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끼 식단으로 충분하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호르몬과 다이어트입니다. 비만은 호르몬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르몬과 연관된 것들이 되게 많은데요. 우리는 호르몬을 해결하지 않고는 다이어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잘 봐야 될 것들이 인슐린 문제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이 고열량의 음식이 있잖아요. 빵, 떡, 떡볶이 등 이거 우리와 가까운 음식인데 굉장히 혈당이 높은 음식이에요. 우리가 이거를 먹었을 때 어떻게 해요? 급격하게 혈당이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럼 이걸 떨어뜨리기 위해서 인슐린이 과잉 분비가 됩니다. 과잉 분비가 됐을 때 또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배고픔이 오면서 살이 찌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 곡선을 보시면 GI 지수가 높은 음식인데요. 높게 올라갈수록 또 급격히 떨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그때 사이에 우리는 배고픔을 느끼게 되고 그것이 살이 찌게 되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GI 지수가 낮은 음식은 이 초록색 선을 보면은 어때요? 완만해요. 그래서 배고픔을 느끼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GI 지수를 낮은 음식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뉴트리밀입니다. 이 뉴트리밀은 GI 지수 23이고요. 어떤 거와 같냐면 오이 수준과 같은 수준이라서 우리는 영양도 챙길 수 있고 칼로리까지 조절할 수 있는 아주 완벽한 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면과 스트레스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박용우 박사는 뭐라고 하냐면요. 수면이 부족하면 6시간 미만, 수면 시간이 6시간 미만이면 그것만으로도 살이 찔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이 촉진되고 그리고 호르몬이 또 감소가 되죠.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은 또 증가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꾸 반복되면서 살이 찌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다음도 또 스트레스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세로토닌 물질이 굉장히 감소하게 된대요. 식욕 조절이 어렵고 그래서 고지방, 고탄수화물 음식을 먹게 되면서 살이 찌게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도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빠르게 읽어왔는데요. 제가 한 번 더 집중해서 짚고 넘어갈 것이, 우리는 건강과 다이어트를 동시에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로 독소 해결이고요. 우리가 비타민, 미네랄을 충분하게 섭취해 주셔야 하고, 다음은 적절한 칼로리 조절이 필요하고, 호르몬과 균형을 맞춰야 되고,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건강해지면 덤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다이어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이런 방법으로 유사나 리셋 프로그램이 만들어졌거든요. 유사나 리셋 프로그램은 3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단계는 해독입니다. 하루 3끼 뉴트리밀을 섭취하시고 이것은 235칼로리 정도, GI 지수가 낮은 음식이죠. 23. 그래서 종합 영양제와 또 기타 영양제를 섭취하시고 유산균과 식이섬유를 드시면 되고, 또 이 해독 기간에는 몸을 기본값으로 만드는 시기이고 건강 스위치가 켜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해독은 약 5일에서 7일간 하시면 되고요. 바로 다음 2단계로 넘어가서 체지방 감량을 하게 되는데, 그때도 마찬가지로 뉴트리밀을 드시는데 그때는 한 끼는 일반 식사를 하시고 두 끼는 뉴트리밀을 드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영양제와 또 맞춤 영양제를 또 섭취하시면 되고 유산균과 식이섬유를 함께 드시면 됩니다. 이때 체지방이 감량되는 시기인데요. 감량은 우리가 계단식으로 감량되고요. 이때 우리가 원하는 몸이 될 때까지 2단계를 계속 충분하게 해주시다가 여유가 없을 것 같다, 만족스럽다 하면 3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때는 유지 단계인데 2단계와 반대로 하루 한 끼 뉴트리밀을 드시고 두 끼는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 우리가 생활 속에서 꾸준하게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면 리셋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셋에 들어가는 영양제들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헬스팩입니다. 우리 몸의 기초공사를 대표로 하고 있는, 맡고 있는 헬스팩은요, 14가지 비타민, 미네랄 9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부성분으로 7가지 다양한 식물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한 포로 구성되어 있고, 우리의 자랑이잖아요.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 기술이 접목되어 있는 대표적인 제품입니다. 다음은 뉴트리밀입니다. 한 끼 식사를 건강하게 우리 임금님 수라상처럼 드실 수 있는 그런 영양 있는 제품인데요. 이 안에는 이게 단백질 식품이에요. 그래서 단백질이 들어있고 15가지의 비타민, 미네랄이 충분하게 들어있어서 우리가 영양과 칼로리 조절까지 충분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유사나에서는 완벽한 식사라고 얘기합니다. 다음은 개인 맞춤 nutrition 제품입니다. 그 중에서 바이오메가인데요. 중성지방을 억제해주고 인슐린 조절도 해주고 또 염증 예방을 해주는 우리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이오메가입니다. 다음은 프로후라바놀 C300과 C600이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저희 딸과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염증이 조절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강력한 항염, 항알러지, 항바이러스 작용도 할 뿐더러 우리 몸에 있는 염증까지도 전부 다 청소해주는 역할, 그래서 독소도 중화시켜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코키논 30입니다. 고혈압과 저혈압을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독소 배출에 굉장히 도움이 되면서 에너지 대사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칼로리를 2배로 소모시켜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코키논 30은 필수입니다. 다음은 헤파실입니다. 지금은 헤파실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돼 있는데요. 밀크시슬이 들어가 있는 간 기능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헬스팩과 마찬가지로 인셀리전스 기술이 접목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마그네칼디입니다. 마그네칼디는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그냥 뼈로만 가는 어떤 성장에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제품으로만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요. 이 마그네칼디는 마그네슘과 칼슘과 비타민 D가 같이 균형을 배합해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이거는 지방을 태울 때 굉장히 도움이 되고 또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장의 연동 운동을 시켜주기 때문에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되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신경성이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이것들이 우울감도 없애주고 또 숙면을 취하게 해주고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제품입니다. 다음은 프로바이오틱입니다. 100억 마리 균주가 한 포에 담아있는 그 유사나 제품인데요. 특허받은 균주가 50대 50 배율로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장 관리를 해주고 면역 관리를 해주는 제품이고요. 다음에는 알로엔지입니다. 서양의 산삼이라고도 하는데요. 소화효소를 부성분으로 함유하고 있고요. 이것은 세 마리 토끼를 잡는 성분입니다. 뭐냐면 우리 소화효소도 돕고 다이어트도 되고 피부까지도 관리해주는, 면역까지도 관리해주는 그런 굉장히 귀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화이버지 플러스와 FOS입니다. 장내 환경을 개선해주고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제품인데요. 화이버지 같은 경우에는 애칭이 있어요. 마법의 똥가루라는 애칭이 있는데 변의 퀄리티가 엄청 좋습니다. 다음은 메타볼리즘 플러스입니다. 체지방 감소를 해주고 항산화 작용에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리셋 다이어트에 정점을 찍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또 우리 유사나 프로그램 안에는 Healthy Life Style Challenge가 있습니다. 개인 맞춤형 통합 영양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7월 다이어트 챌린지는 끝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곧 8월이 시작되는데 저도 이 challenge Health Life Challenge를 계속 참가하고 있거든요. 올해 전에는 누적 참가자 수가 58,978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이거를 훨씬 더 이상으로 2배 이상으로 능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체험을 했었는데요. 왼쪽 사진 보면 옆구리에 튜브 하나가 들어가 있죠. 그런데 4주 프로그램을 통해서 체지방이 감소가 되면서 허리에 튜브가 하나 빠졌어요. 네, 이렇게 저도 경험을 해봤던 것이고, 또 제가 유사나 다이어트 리셋을 하면서 제가 제목이 뭐였냐면 나를 바꿔준 유사나잖아요. 저를 변화시킨 어떻게 됐냐면 제가 굉장히 건강상의 문제가 있었고 또 그것 때문에 얼굴도 칙칙했었고 항상 우울해 있었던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직장을 다닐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런 일들을 반복하고 있었을 때 저희 딸하고 언니의 소개로 리셋을 하게 돼서 제가 골드 디렉터로 승급을 하면서 이렇게 드레스도 입게 되고 또 컨벤션 무대에서도 다시 한번 승급 무대를 서게 됐는데 저 오늘을 위해서 이 수영복 사진이 준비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사실은 태어나서 처음 비키니 수영복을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밤에 찍었는데 이렇게 환하게 보일 줄은 몰랐네요. 저희 딸하고 다이어트를 하고 여행을 즐겁게 다니고 있는데 제가 다행인 거는 이렇게 과감하게 다이어트를 해서 수영복을 입을 수 있었던 것도 행복해졌기 때문에, 우울감이 없어지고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저도 성공한 거죠. 변화된 거죠. 네. 그래서 이 말은 쇼펜하우어가 말한 말이 저하고 너무너무 공감이 됐던 거예요. 제가 전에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 보니까 늘 우울했었고 아파했었고 집에서는 아이들 눈에는 늘 엄마는 누워있는 사람이었었어요. 그런데 제가 우연하게 리셋을 통해서 건강해지면서 행복해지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자신감도 생기고 예쁜 옷도 입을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리셋을 통해서 아니면 유사나를 통해서 건강해져서 행복도 덤으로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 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저의 리셋 강의를 마치겠습니다.